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로에 위치한 건강기능식품, 한약 및 한약제제, 일반의약품을 취급하고 있는 약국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약사입니다. 현직에서 근무하면서 그날이 오면 일시적인 진통 효과를 주는 소염 진통제에 의존하는 학생들을 보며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또한 그날 이전부터 어딘가 모르는 신체의 불편감 때문에 방문해주시는 학생들에게 약간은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던 중 맞춤 건강 설문조사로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눠 개개인의 건강에 맞춰 복용 가능한 그날 세첩이라는 제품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직에서 일을 하며 그날로 고생하는 학생들에게 그날을 대비하기 위해서 꾸준히 섭취해보라고 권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매력적이었어요. 제가 추천하는 복용 조합은 첫째, 근육 경련에 효과적인 마그네슘 제제와 그날 세첩 동시 복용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오메가육 지방산의 일종인 감마리놀렌산은 혈액을 묽게 하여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기에 그날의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날 세첩과 동시 복용도 추천합니다. 꾸준하게 복용하여 그날의 불편함을 줄일 수 있다면 그것도 부작용이 보고되는 약보다는 식품으로 접근한 그날 세첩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